아내의 외도를 알게 된 순간 남편의 세상은 무너져 내립니다. 하지만 곧바로 이혼하는 남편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도대체 왜 그랬는지 묻고 끝없이 아내를 추궁합니다. 남편은 애원합니다. 제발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가정을 깨지 말아달라고. 그러면서도 아내의 눈치를 보고 과거에 내가 부족했던 건 아닌지 스스로를 반성하기 시작합니다. 상간남을 찾아가고 싶어도 소송을 생각하면서도 아내의 반응을 먼저 살핍니다. 그러나 남편의 머릿속은 아내와 상간남의 장면이 자기도 모르게 떠올라 숨이 막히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이 계속됩니다. 잠시 함께 있을 때는 괜찮지만 혼자가 되는 순간 불안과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평소와 달리 성관계를 강하게 요구하기도 하고 아내가 더럽고 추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내 외도는 남편에게 치명적인 패배감을 줍니다. 가정이 무너졌고 아내를 빼앗겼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편은 상간남이 아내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저 농락했을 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편은 끝내 아내가 뉘우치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여기서 문제는 외도한 아내의 심리가 결코 정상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남편이 잘해주면 반성할 거라 믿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오히려 더 당당해지고 남편을 무시하며 상간남에게 받은 상처마저 남편에게 쏟아냅니다. 남편은 아내가 떠날까봐 더 잘해주고 더 맞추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외도한 아내를 이해하려고 하기보다 무너진 남편 자신의 심리 안정이 먼저라는 것. 폭언과 폭행으로는 아내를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건 오히려 아내를 더 멀리 내모는 격이 됩니다. 몸은 가둘 수 있어도 마음은 가둘 수 없습니다. 아내 외도 후 진짜 회복의 시작은 아내가 아니라 남편 자신에게 있습니다. 남편이 무너지지 않아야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